자, 이제는 좀 잘 들어야 돼. 우리가 지금까지는 구문분석만 했었는데 이제 구문분석과 더불어서 이제 영작을 좀 하려고 해. 이제 영작은 어느 정도 구문이 되기 이전에는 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배운 절, 뭐 명절, 형절 다 배웠었고 이제 비교급은 구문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또 명절, 형절 구문을 줄 텐데 비교급은 숙제는 영작으로 대체한다. 그래서 비교급에 있는 비교 구문에 있는 그 영작이 어디 있냐면은 일단은 저 라이브러리 들어가서 온라인 들어가서 숙제 선택에 들어간 뒤에 그 다음에 영작 방어선 A3 있잖아. 이게 영작 파트로 이쪽으로 다시 한번 두 번째 영작 부분을 눌러서 거기다가 이제 교재 선택 있는데 숙제 올라와 있는 것처럼 초절정 writing 기교 연습법 해서 writing 기교 연습법이야. 연습을 많이 하는 거지. 요거를 고르면 될 거고 번호가 지금 숙제가 올라간 구문이 621번, 621번부터 그 다음에 642번까지 플러스 거기다가 648번부터 685번까지 이렇게 해서 테스트 시작하면 난 딱 세 개만 푸는 세 개만. 자, 이제부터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여기 오른쪽 미션 있잖아. 그 미션에 맞게 해야 돼. 동급 비교 쓰도록 하고, 그다음 전명구 맨 뒤에 배치하도록 하고, 전명구 맨 뒤에 배치하는 것은 to me를 마지막에 이제 이게 to me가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전명구니까 그래서 제일 뒤에 쓰라고 했기 때문에 제일 뒤에 안 쓴 사람들은 틀리겠지. 이게 맞게 쓰란 말이야. 답은 딱 한 개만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대문자 소문자는 별로 필요 없어. 이렇게 no 하고 난 지금 매뉴얼을 보내주는 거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이 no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상관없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렇게 쓰면 되는데 지금 있으면 안 되지. 지금 이제 나한테는 연극만큼 먼저 잘 읽어. 그리고 내가 웬만하면 내가 좀 권고해주고 싶은 것은 이 바로 여기다 타이핑 쓰지 말고 그 종이에다가 먼저 써. 종이에다 이렇게 이렇게 블럭 맞추기처럼 막 맞춰보는 거야. 이렇게 맞춰보고 저렇게 맞춰보고 맞춰보다가 마지막에 딱 떨어지는 게 있거든. 그때 쓰면 거의 대부분 맞다고. 괜히 썼다가 막 정답 확인했다 틀렸다 막 이러고 이러지 말도록 하고. 이게 지금 나한테는 연극만큼 흥미로운 공연은 없다 없다잖아. 없다 있다 없다. 근데 이게 there is 나왔잖아. 유동주 느낌이 강하단 말이지. 이렇게 방법은 여러 가지다. 따라서 이제 이렇게 먼저 써도 되고 타이핑으로 쳐도 돼. 예, 쳐도 되고 이거도 귀찮다 하면은 블럭 설정해가지고 이걸 당기면 돼. 참 별 방법이다. 그 다음 유동주니까 요거 하면 되겠지. 난 주로 블럭 이렇게 그 복사하는데 단축키 써가지고. 그 다음에 as exciting as a live drama. 그럼 이제 라이브 드라마가 이렇게 먼저 쓰겠는가? 그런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게 맞는가? 이거지, 맞지? 그 다음에 to me 이렇게 쓰잖아. 이게 맞겠는가? 아니면은 이게 맞겠는가? 요걸 as를 뒤로 쓰고 이제 이게 맞냐 이거네 이거지. 근데 우리가 이제 먼저 이렇게 한 뒤에 내가 말했잖아. 옷 벗긴다고. 요즘 옷 벗겨 볼게. 옷 벗긴 뒤에 요렇게 한 거랑 옷 벗긴 뒤에 요렇게 벗긴 뒤랑 이 둘 중에 뭐가 맞겠냐고. 유동주 나왔는데 뒤에 명사 나오면 이상하잖아. 따라서 유동주 하면은 이때 exciting 형용사가 뒤에서 꾸밀 수 있거든. 근데 나중에 또 배울 거야. 분사에서 곧 분사 들어가는구나. 다음 주에 분사 들어가니까 분사에 배울 텐데 이거 따라서 흥미로운 공연 없다. 이렇게 하면 말이 맞잖아. 근데 라이브 드라마 흥미로운 공연 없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구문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구문적으로 안 돼. 그래서 지금 답은 이 둘 중에서 이게 답이란 거지. 그런 다음에 정답 확인하면은 맞을 것이야. 뭔지 알겠지? 이 문제는 내가 생각하는 만큼 간단하지 않다. 그러면 이 문제는 on this problem 이게 주어 되겠네. 그 다음에 is not 동사 나와야 될 자리고 그 다음에 as simple 이게 나중에 하다 보면은 좀 뭔가 좀 독특해. 이게 이렇게도 답이 아닌 것 같고 적어도 아닌 것 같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 그 답은 분명히 한 게 있다고. 지금 쉽지. 고등부는 엄청 길어 막. 정규반에서는. 그러니까 차근차근 연습하라고. 이거 벗긴 방법 안 돼. 따라서 옷 벗길게. as 벗기고 as 벗겨 보면은 뭐 이 문장 간단해. 주어 동사 보어 나왔고 그러니까 다시 되돌아가면은 이렇게밖에 될 수 없겠지. 이렇게 해서 한번 잘 한번 해보란 말이야. 이거 한 개만 더 해준다. 나는 기린이 거의 말처럼 빨리 달릴 수 내신 똑같이 나와. 부사절을 뒤에 위치시키쇼. 그럼 뒤에 쓰면 되겠네. 부사절이 뭐냐면은 because 부사절이잖아, 맞지? 나는 기린이 거의 말처럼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에, 기린이 말처럼 빨리 수 있기 때문에, 기린이 말처럼 빨리 달리는데 뭐 as 쓰고 as as니까 almost as fast as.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기린은 거의 말처럼 빨리 run. 이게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 여기 이렇게 해서 이 can run을 달라겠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때 이제 앞에 주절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럼 주절을 써볼게요. I like, 나는 기린을 좋아해요. <laughs> 하다 보면 알아. 별 이상한 막 방법이 다 나와. 답은 한 개밖에 없어. 부사를 뒤 위치라 했지. 나는 따라서 기린을 되게 좋아한대요. 왜냐면 그 기린은 이때 it이 가리킨 게 giraffe이기 때문에 말처럼 빨리 말처럼 말만큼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끝. 따라서 이렇게 하면 정답 되겠지. 자, 더 안 한다. 왜냐면 더 해주면 답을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 한번 열심히 해보고 52문항 열심히 하도록 해. 영작은 바로 내신 준비이기 때문에. 이제 뭔지 알겠지? 나중에 진짜 어려운 영작들 보면은 엄청 어려워.
숙제 가보면은 영작 파트 가보면은 교재 선택에 있는 중고등부 영작 들어가서 뭐 한 5번 해볼까? 5번. 이건 뭐 이러면 이제부터는 막 이 두 개를 문장까지 막 변환시키고 말 변환시켜야 돼. 그러니까 그 전에 좀 많이 다듬도록 해. 다시 말하면 기교 연습법이니까 기교를 많이 연습하도록 해. 자, 됐다. 열심히 해보도록 해.